안녕하세요. 홍언니 인생학당 태양입니다. 오늘은 룬카드에서 나오는 14번째 카드 페르트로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페르트로는 그야말로 신비적인 룬입니다. 이 룬이 상징하는 것은 운수입니다. 하지만 행운뿐만 아니라 때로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아군이 닥칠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룬에는 우주의 수수께끼와 이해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 룬은 자신의 가능성을 끊임없이 시험하려 드는 전사들에게 유용하며 때로 어떤 행동이나 도박을 하기 전에 행운을 얻기 위하여 마법사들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결국 이 룬은 우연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상징은 비밀스러운 룬, 제비, 주사위 컵, 점술 도구, 내부에서의 변형적인 힘, 사물의 안정성과 견고함, 질문에 관련하여 숨겨진 비밀이 감춰져 있음, 주로 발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건강의 회복과 침체로부터의 발전과 과거의 올바른 행동의 결과로서 기대하지 않던 혜택을 받을 것을 암시하고 이로운 비밀을 알 수 있도록 해주는 숨겨진 지식이 곧 드러나게 됩니다. 점치는 여신, 실을 풀어감는 여신, 동물뼈로 점을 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운명의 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언, 돌릴 수 없습니다. 운명입니다. 의미는 주사위, 점술도구, 제비뽑기, 불확실한, 비밀스러운 일, 알파벳은 P, 신성은 오딘, 출생은 1월 13일부터 1월 27일, 이성적이며 자신에게 엄격합니다. 지식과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반면에 생각이 너무 많아 외로울 수가 있습니다. 직업은 성직자, 학자, 교육자, 조언가, 점술가, 간호사, 교수 등이고요. 키워드는 운명, 예언, 계시, 행운, 타로, 역술, 정해진 규칙, 뜻밖의 사건, 해프닝. 점활용은 예언의 능력을 높이고 내적인 힘이 필요할 때, 직관을 높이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마법 활용은 마법의 힘을 증가시키고 잃어버린 재산을 되찾고 내적인 안내, 기회, 인연, 운을 돕습니다. 치유는 산모의 순산을 돕습니다. 노른의 새 여신은 탄생과 죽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마음을 강화시키고 정신적 혼란을 치유합니다. 카드가 정방향으로 나왔을 때는 신비한 힘의 영역으로 상승하게 되며 일상에서 큰 행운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오며 직관력과 예지력이 높아집니다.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을 때는 불행, 불운의 시기를 의미합니다. 오늘은 페르트로에 대하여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엘하즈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